자, 이제 스물네 살 여자분 취업 이제 취업을 해야 되는데 취준생인가 봐요. 어, 새해 복 많이 받고요. 어, 이번 올해는 꼭 취업하기를 바라면서 예, 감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이제 여기가 신신지 미신지 애매해요. 신시 미시에 따라서 애매하다. 자, 신시면은 미시면은 개미가 되는데 세 시 반이면 수원 같은 경우 삼십이 분 돼야 신시인데 그냥 신시라고 했습니다. 그러니까 아, 시간부터 틀리, 틀리니까 틀리면 이십오 퍼센트는 안 맞을 확률이 있겠다. 여기서부터 들어가는 거죠. 그냥 삼십 분쯤이라고 하면 미신지 신신지 몰라요. 미신지 신신지 모른다. 자, 나무죠. 어, 살아있는 나무 밑에가 관이 있어요. 남자가 있고 관이 있다. 편관. 남자는 내 마음대로 안 되는 사주인데, 자, 이게, 이게 뭐죠? 이게 돈이죠. 정재, 정재, 정재인데 이 나무는 예, 화분이에요. 화분. 화분이기 때문에 물이 항상 있어야 되거든요. 물도 이렇게 큰 물이 들어오면 이 나무가 죽, 죽죠. 예, 물을 이렇게 이슬비가 살살 내려야 되는 사주인데 취업을 해야 되는데 취업이 지금 안 되고 있다 이거죠. 예, 이 사주가 을미면 사주가 좀 더 나아요. 갑신보다는. 자, 이제 그 대운을 보게 되면 올해가, 예, 올해가 무슨 해였죠? 어, 정유했죠. 정유. 정유면 뭐예요? 정유면 유, 여기도 탕탕 치죠. 어, 이렇게 대운 한번 볼까요? 이게 유, 유, 유 똑같은 유죠. 그러니까 잘 안 돼요. 정, 뭐죠? 정, 또 이렇게 갖다 정. 어, 차라리 이천십팔 년에는 좀 나을 수 있는데 그렇다고 아주 좋은 해는 아니에요. 예, 올해도 그렇게, 그러니까 내년이죠. 내년에도 그렇게 좋은 운세는 아니다. 예, 취업이 된다 그러면 내가 조금 마음에 그렇게 탐탁지 않는데 갈 수가 있겠고, 만약에 좋은 취업운이 된다면 이천이십 년 넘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이 정도 할게요.